요즘에 고기값 진짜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외식하지 말고 집에서도 진짜 근사하게 요리하실 수 있도록 냉동 소고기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앞에 보시면 우와, 진짜 꽁꽁 얼었어요. 사실 주부님들 집에서 해동하는 방법 있으시잖아요. 미지근한 물에 설탕 넣어서 이렇게 해동하시는데 사실 완벽하진 않잖아요. 위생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그래서 해동에는 해동엔을 이용해야죠. 지금 앞에 있는 이 꽝꽝 얼었던 거 한번 해동엔으로 해동해 볼게요.
문이 열려 있습니다.
넣을게요.
문이 닫혔습니다. 급속 해동 모드입니다. 시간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요리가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해동 영상이 굉장히 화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실화냐 조작이냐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조작 아닙니다. 실화입니다. <laughs> 그리고 일단 맞아. 기다리는 동안에 상온에서 녹였던 소고기를 한번 썰어보려고 그래요. 여기 앞에 보시면 미리 꺼내놨었는데 여기 보이시죠? 육즙이 일단 이렇게 다 새어나오고 일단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와. 자, 일단 너무 흐물흐물 걸리고 소고기가 잘리기를 거부하고 있어요. 오, oh my god. 이게 와, 정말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 탄생했네요. 아, 힘들어요, 힘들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오, 이건 진짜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어렵네요. 이제 해동엔으로 과연 어떤 소고기가 나올지 지금 너무 흥분되는데요. 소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다 됐네요. 지금 바로 네, 알겠습니다.
해동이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볼게요.
문이 열려 있습니다.
우와.
문이 닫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위에 아직 얼음기도 좀 남아있고 잘 안 녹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육즙이 빠져나가거나 뭐 익거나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아까 그 흐물흐물했던 육즙 빠진 고기하고는 일단 보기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일단 썰어 봐야겠죠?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자, 놓고 썰어 볼게요. 오! 칼이 잘 들어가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사각사각 소리 나세요? 들리세요? 이게 흐느적거리질 않으니까 아까 저처럼 칼질 못하던 사람도 마치 셰프처럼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자를 수가 있어요. 와, 역시 해동엔이 다른데요?